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3월 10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자, 일단은 미 증시가 지난 금요일 날에 좀 반등이 나왔거든요. 근데 금요일 날에 상당히 또 많이 빠졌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상승으로 이제 말아 올린 건데, 자, 그래서 오늘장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좀 많이 지지부진했습니다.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은 약보합, 여전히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 나왔고, 조금 답답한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코스피를 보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5일 연속 양봉이에요. 예. 근데 이제 빠질 때도 양봉이고 올라갈 때도 양봉, 올라갈 때는 당연히 양봉이고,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빠지면은 올라오고 빠지면은 올라오는 모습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데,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뭔가가 없기 때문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새 이제 코스닥이 정말 약세인데, 코스닥은 오늘도 이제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은 121선 지지였는데 오늘은 여기 마지막 지지 라인인 61선까지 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 기준으로 봐서는 여기서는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그래서 내일장 흐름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확실히 최근 며칠간 흐름은 코스닥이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주에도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을 팔아서 코스피 사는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데, 지금 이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 소외주들이 계속해서 코스피에 있는 소외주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화학주, 철강주, 건설주, 정유주, 인기 없고 많이 빠진 종목들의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조정이 오늘까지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소형주 들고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이 코스피 같은 경우 지수 자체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스피는 많이 빠지는 종목이 없어요. 예, 많이 빠졌던 종목은 올라오고 있고, 많이 빠져야 되는 그런 종목은 별로 안 빠집니다. 그런데 코스닥에는 지금 빠지는 종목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이런 흐름을 보면은 거의 바닥권인 것 같기는 한데, 미국 증시도 그렇고, 근데 올라갈 생각을 안 하죠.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가 분수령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정말 많은 모멘텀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오늘 뭐 트럼프가 뭐 빅테크 기업의 CEO 만나는 것도 있고, 그리고 CPI도 발표를 하거든요, 이번 주에. 그래서 이 CPI도 있고, 또 예산안 셧다운 문제도 금요일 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길게 보면은 금요일까지도 장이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금요일 이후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근데 이미 좀 빠졌잖아요, 시장이. 그래서 오늘 뭐 빅테크 기업 만나가지고 그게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CPI가 뭐 괜찮게 나와서 또 반등이 나오고, 그러니까는 뭐 월요일부터, 오늘부터 해가지고 이제 빠르게 이제 상승세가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에 뭐 예산안도 뭐 별 문제 없이 지나간다라면은 시장은 뭐 이번 주 내내 좋을 수도 있고요. 이제 그게 아니라면은 이번 주 금요일에서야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눈치 보기 장세이고 뭐 올라갈 생각을 안 한다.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이 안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아까 코스피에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경기 민감 쪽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부진해요. 그냥 일부 그냥 테마성 몇 종목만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에 있는 반도체주들 여전히 움직임이 없어요. 삼성전자도 없고 하이닉스도 움직임이 없습니다. 막 다 올라갔다 빠졌어요. 자동차주들이 조금 올라왔고, 최근에 은행주들이 제법 빠졌는데 조금 반등하는 그런 모습. 뭐 별 움직임이 없습니다. 예, 고려아연 올라오고 최근에 많이 올랐던 철강주들 빠지고, 조선주가 강세였긴 한데 오늘은 엔진 관련된 종목만 좋았다. 나머지는 다 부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학주도 전반적으로 조정인데 요새 올랐던 종목들은 조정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못 올랐던 뭐 정유주들은 오히려 급등이 나왔다. 그리고 건설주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경기 민감 쪽이 최근에 주도주예요. 쟤네들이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경기 민감 일부 종목들만 좋았고 나머지는 다 지지부진해서, 예, 코스피는 뭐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었고, 뭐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제 더 안 좋을 텐데, 일단 이틀 연속 급락이 나왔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락이 좀 진정되는 그런 모습인데, 나머지 종목군에서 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나왔고요. 특히 오늘 HLB가 장 초반에는 막 20% 하한가까지 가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컸는데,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바이오주 쪽은 요새 재미가 없다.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나 뭐 2차전지 쪽이 이제 괜찮긴 했는데, 근데 그쪽도 보게 되면 일부 종목만 그래요. 그래서 오늘 2차전지 쪽은 LG 에너지 솔루션은 강세였지만 삼성 SDI는 계속 약세. 에코프로 BM이랑 L&F 코스모신소재는 강했지만 다른 애들은 약세. 예, 나머지는 정말 일부 반등, 예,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참 재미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쪽도 뭐 오르는 게 있었지만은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올라가는 종목보다는 빠지는 종목이 더 많았다. 예, 그래서 이쪽도 쉽지 않고 2차전지 쪽도 쉽지 않고 바이오도 쉽지 않고, 예, 그래서 필요한 거는 시장 반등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시장 반등은 여러 가지 이제 모멘텀이 이번 주 줄줄이 대기 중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잘 소화하는지 여부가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좀 많이 빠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해보기는 하는데, 뭐 언제까지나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일단은 반등 가능성을 두고 많이 빠진 종목 중에 모멘텀이 살아있는, 예, 이쪽에 대해서 매수 관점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주가가 오르더라도 많이 올리려고 해도 많이 못 오릅니다. 올라가면은 뭐 이게 분위기 자체가 지금 이상하기 때문에 빼려고 하는 물량이 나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종목들이 온전히 가기가 힘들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보게 되면은 뭐 별 움직임이 없죠. 예, 그래서 뭐 굉장히 재미없는 뭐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시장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또 이런 때에 잘 공략을 하셔야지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가만히 있기보다는 향후에 올라갈 수 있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좀 미리 찾고 뭐 새로 매수를 한다던가 rebalancing을 통해서 종목을 교체를 한다던가 뭐 이런 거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오늘 반도체나 2차전지 쪽이 조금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여전히 이제 주도 섹터 쪽에서는 뭐 어차피 미국장이 반등이 크게 나오려면 반도체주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주 계속해서 관심을 둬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2차전지 쪽도 현재까지는 전고체 쪽으로만 관심을 가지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시장이 잘 안 올라오니까 뭐 이게 올라가다 빠지고 올라가다 빠지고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가장 좋은 쪽은 여전히 조선주입니다. 예, 조선주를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엔진 쪽이 강했죠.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도 괜찮은 자리고 HD 한국조선해양도 괜찮은 자리입니다. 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자리예요. HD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중소형주도 마찬가지예요. 동성화인텍도 21선 지지받고 있고 한국카본도 지지받고 있고, 그래서 얘네들도 언제든지 튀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엔진주는 오늘 강했고, 예, 태광이나 성광벤드 역시도 주요 지지라인을 잘 지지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괜찮은 자리에 있는 종목이 많이 있으니까 요번 기회에 조선주를 요런 자리에서 한번 편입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1순위는 이제 조선주고, 그 다음에 2순위도 이제 방산인데 방산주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좀 접근하기가 조금 어렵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반도체 쪽이 일부 반등이 나오고 일부는 약세였는데, 예, 반도체 쪽도 분명히 올라올 거예요. 예, 반도체 쪽이 안 올라오면 시장이 안 살아납니다, 지금. 예, 그래서 반도체 쪽도 관심을 이제 가져보는데, 예, 반도체 쪽은 1순위가 최근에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거에서 DB하이텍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화비전도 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심텍이라던가 최근에 코리아 서키트, 예, 그리고 마이크로 콘택솔, 이런 종목들, 뭐 CXL 이슈, 소캠 이슈, 뭐 개별적인 이슈, 그래서 최근에 비교적 뭐 갑자기 올랐었던 이런 종목들이 눌림을 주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시면은, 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2차전지는 계속해서 전고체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봐서는 대장주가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인데 저거 외에는 사실 눈에 들어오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위주로만 좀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랑 2차전지는 뭐 많이 매매할 필요도 없고 그냥 한 2차전지 종목 하나, 반도체 종목 하나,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정을 어느 정도 마무리 지은 것들 위주로만 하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른 것들을 보게 되면은 뭐 특별히 뭐 이슈가 되는 그런 종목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데 그러한 흐름을 다 반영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시장은 <clears throat> 코스피 있는 종목들 위주로 가요. <clears throat> 그래서 확실히 경기 민감 쪽이 괜찮고, 코스닥이 잘 가려면은 어찌됐든 나스닥이 많이 올라가던가 기술주들 상승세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미국장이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겠어요. 이번 주가 바닥일 것 같은데 이번 주에 모멘텀이 될 만한 게 굉장히 많아서 뭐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 모레가 될 수가 있고 뭐 목요일이 될 수도 있고 금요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가봐야지 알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요번에만 저점을 찍어주고 재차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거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 <clears throat> 반도체, 2차전지, 예, 그리고 그 외에 아마 반도체주 올라오면은 뭐 AI라던가 이런 쪽도 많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점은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은 뭐 많이 오르고 뭐 이런 종목들 굳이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올라가면은 그냥 올라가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다가 적절히 조정을 받은 종목을 오히려 관심 있게 보셔라. 그쪽에서 기회가 상당히 많이 있을 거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오늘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이유는 앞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모멘텀이 될 만한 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다 있어요. 그것도 이제 굵직굵직한 게 미국에서 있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가 이제 중요할 것 같고, 그냥 제가 예상을 하기로는 이제 그쪽도 뭐 중요하긴 하지만은 그냥 우리나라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냥 바닥을 찍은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섹터 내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공략을 하시는 게 나빠 보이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좀 어렵고 지지부진한 뭐 그런 시장이고, 그리고 이게 또 재수가 없으면은 내 종목만 또 엄청나게 빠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이라서 더더욱 어려운 것 같은데요. 자, 그럴 때일수록 소수의 종목에 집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은 제가 앞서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러한 것들이 잘 안 된다, 도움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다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뭐 rebalancing 하는 방법이라던가 뭐 손절하는 거 뭐 이런 것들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자, 부담 없이 숫자 7번 문자 주시고요. 자, AI 전자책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AI 전자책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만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어려운 장이 시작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뭐 내일부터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